양념구이와 비빔국수 너무 맛있다. 엔돌핀거. 오늘은 양념 돼지고기를 구우면서 비빔국수를 만들었다. 고추장 2스푼, 고춧가루 3스푼, 올리고당 2스푼, 양조간장 2스푼, 매실청 2스푼, 배음료 3스푼, 돈가스 소스 반 스푼, 다진 마늘 1스푼, 생와사비 반 스푼, 사과식초 2스푼, 후추 살짝, 참기름 2스푼을 넣어서 매콤 달달한 양념장을 만들었다. 그리고 오이를 채 썰고 상추도 자르고 고기도 잘랐다. 끓는 물에 삶아놓은 소면을 얼음물에 헹구고 양념장을 부어서 잘 비볐다. 오이 상추를 올리고 삶은 계란도 까서 반 자르고 올리고 깨를 뿌렸다. 완성되었다. 너무 맛있어서 정신없이 먹었다. 따뜻하고 깊고 진한 양념구이와 시원하고 매콤하고 달짝지근한 비빔국수가 입안에서 행복하게 어우러진다. 고기 구우면서 만들어도 될 정도로 양념장도 빨리 맛있게 만들 수 있어서 좋다. 엔돌핀 호로록 호로록 들어간다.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.